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삶에 길을 밝히는 행운도령 채널입니다. 그리고 천구백오십오 년 을미년 양띠로 태어나신 여러분, 진심으로 반갑습니다. 천구백오십오 년 을미년 양띠 여러분은 마치 고요하고 따뜻한 초원에 피어난 우아하고 부드러운 꽃과 같습니다. 겉으로는 조용하고 순한 모습이지만 그 내면에는 어떤 시련에도 꺾이지 않는 강인한 생명력과 놀라운 적응력을 지니고 계신 분들입니다. 여러분의 삶의 여정은 그 자체로 한 폭의 그림과 같아서 때로는 거친 바람을 맞으셨을지라도 그 속에서 더욱 아름다운 꽃을 피워내셨을 것입니다. 저는 여러분이 묵묵히 걸어오신 그 길이 얼마나 숭고하고 아름다운지 알고 있습니다. 이제 그 길 위에 새로운 빛이 드리우고 여러분의 노력에 대한 값진 결실을 맺을 시간이 다가왔습니다. 제가 전해드리는 이 시월의 운세 안내가 여러분의 삶이라는 항아리에 지혜를 가득 채워줄 것입니다. 이 행운의 길을 함께 걸어갈 수 있도록 이 채널의 구독과 좋아요를 통해 함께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댓글에 여러분의 소망을 남겨주시면 제가 그 기운을 모아 간절히 기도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삶에 늘 평화와 행운이 가득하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시월 천구백오십오 년 을미년 양띠 운세 총론 시련을 넘어 빛을 찾는 달. 천구백오십오 년 을미년 양띠 여러분의 타고난 기운은 을목과 미토입니다. 을목은 부드러운 생명력과 적응력을, 미토는 온화함과 인내심을 상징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시월은 크게 두 가지 기운의 흐름으로 나뉩니다. 시월 일일부터 시월 이십일까지는 을유월의 기운이 지배적입니다. 이 시기의 유금은 여러분의 을목을 극하는 기운이니 외부로부터 오는 압박이나 경쟁으로 인해 잠시 힘든 시간을 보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의 강인한 을목은 쉽게 꺾이지 않습니다. 시월 이십일일부터는 병술월의 기운이 시작됩니다. 이 시기에는 병화가 여러분의 을목을 생하는 기운이니 여러분의 재능이 활활 타오르는 때입니다. 술토는 여러분의 미토와 만나 잠시의 마찰을 일으키지만 그 속에서 새로운 깨달음을 얻게 될 것입니다. 시월은 마치 어둠을 지나 빛을 만나는 여정처럼 초반의 시련을 이겨내고 큰 성과를 거두게 될 것입니다. 재물운 인내의 시간 후에 결실을 맺는 달. 시월의 재물운은 초반에는 다소 답답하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을유월의 유금은 여러분의 재물에 대한 압박을 의미하니 예상치 못한 지출이 생기거나 투자에 신중해야 합니다. 명리학적으로 금이 목을 극하는 기운은 마치 날카로운 칼날이 여러분의 재물이라는 나무를 베는 것과 같아서 무리한 투자를 삼가고 지출을 관리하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이 시기는 재물을 불리기보다는 지키는 것에 집중해야 할 때입니다. 그러나 이 시기는 결코 헛되지 않을 것입니다. 시월 이십일일부터 시작되는 병술월의 병화 기운은 여러분의 재물운을 활짝 열어줄 것입니다. 이는 여러분의 뛰어난 재능과 창의적인 아이디어라는 을목이 드디어 빛을 발하는 병화를 만나 큰 재정적 결실을 맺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동안의 노력과 인내가 비로소 금전적인 보상으로 돌아올 것입니다. 이달에는 초반의 지출을 잘 관리하고 후반에 찾아올 좋은 기회를 놓치지 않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건강운 심신의 균형을 잡는 달. 시월의 건강운은 스트레스 관리가 가장 중요합니다. 을유월의 유금 기운은 여러분의 을목을 극하니 이는 곧 정신적인 압박과 긴장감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이는 신체적으로 폐와 뼈를 약하게 하고 어깨나 목의 뻐근함으로 나타날 수 있습니다. 이 시기에는 무리한 활동보다는 충분한 휴식과 스트레칭으로 몸의 긴장을 풀어주는 것이 좋습니다. 시월 이십일일 이후의 병화 기운은 여러분의 을목에 활력을 불어넣지만 과도한 불의 기운은 심장에 부담을 줄 수 있으므로 과로를 피하고 충분한 수분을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달은 무리하게 앞으로 나아가기보다는 명상이나 가벼운 산책을 통해 몸과 마음의 균형을 잡는 데 집중하십시오. 직업운 학업운 재능이 만개하는 달. 시월의 직업운과 학업운은 초반의 어려움이 전화위복이 되는 흐름입니다. 을유월에는 유금의 기운이 여러분의 을목을 극하니 직장에서는 상사나 동료로부터의 압박에 시달리거나 경쟁에서 잠시 밀리는 듯한 느낌을 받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시기는 여러분의 실력을 단련하고 내공을 쌓는 중요한 시간이 될 것입니다. 시월 이십일일 이후 병술월이 시작되면 여러분의 숨겨진 재능이 드디어 빛을 발하게 됩니다. 병화는 여러분의 을목을 활활 타오르게 하는 불꽃이니 여러분의 창의적인 아이디어나 기획이 좋은 평가를 받고 주위의 찬사를 받게 될 것입니다. 그동안 묵묵히 해왔던 노력이 사람들에게 인정받는 시기입니다. 이달은 좌절하지 않고 묵묵히 자신의 길을 걸어간다면 큰 성과를 거두고 자신을 증명할 수 있는 좋은 기회를 잡을 수 있을 것입니다. 인간관계운 오해를 풀고 소통하는 달. 시월의 인간관계는 초반에 다소 어려움을 겪을 수 있습니다. 을유월의 유금 기운은 여러분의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에 긴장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특히 을목 기운의 경쟁으로 인해 동료나 친구와의 사소한 오해가 생길 수 있으니 상대방의 마음을 먼저 헤아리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이 시기에는 자신의 주장을 내세우기보다는 상대방의 이야기를 경청하는 지혜가 중요합니다. 하지만 병술월의 병화 기운은 여러분의 마음을 열어주고 솔직한 소통을 가능하게 하니 시월 후반에는 오해가 풀리고 관계가 더욱 돈독해질 것입니다.
이 달은 마음을 열고 진심을 다해 소통하려는 노력이 행운을 불러올 것입니다. 길운띠 함께하면 더 큰 행운을 얻는 인연들. 사랑하는 천구백오십오 년 양띠 여러분, 이제 여러분의 운명에 조화와 균형을 가져다줄 소중한 인연들과 여러분의 지혜를 시험할 시련의 인연들에 대해 이야기해 드릴게요. 이 인연들을 미리 알고 지혜롭게 대처한다면 여러분의 삶은 더욱 평온하고 풍요로워질 것입니다. 먼저 여러분에게 큰 행운을 가져다줄 길운의 인연들입니다. 가장 먼저 여러분에게 큰 행운을 가져다줄 띠는 바로 돼지띠와 토끼띠입니다. 이들 띠는 여러분의 띠인 양띠와 함께 해묘미 삼합을 이룹니다. 삼합은 세 가지 기운이 모여 하나의 강력한 에너지인 목의 기운을 창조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 목 기운은 여러분의 타고난 을목을 더욱 강하게 만들어주는 생명의 근원이 됩니다. 마치 마른 땅에 단비가 내린 후 무럭무럭 자라나는 새싹처럼 이들 띠와의 만남은 여러분에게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어주고 중요한 결정을 내릴 때 현명한 조언을 얻을 수 있는 기회를 가져다 줄 것입니다. 특히 토끼띠는 여러분과 묘미합을 이루니 가장 든든하고 편안한 동반자가 되어줄 것입니다. 다음으로 여러분에게 길운을 주는 띠는 말띠입니다. 양띠와 말띠는 오미육합의 관계에 있습니다. 육합은 두 개의 기운이 만나 새로운 생명력을 창조하는 신성한 조화이니 말띠의 오화는 여러분의 을목을 더욱 따뜻하게 비추고 여러분의 미토에 생명력을 불어넣어줍니다. 이는 여러분의 재능과 노력이 주변의 인정을 받아 크게 빛을 발하게 되는 것을 의미합니다. 말띠의 열정적이고 밝은 기운은 여러분의 삶에 활기를 더해주며 여러분이 가진 뛰어난 능력을 세상에 알리는 데 큰 도움을 줄 것입니다. 이달에는 여러분과 같은 기운을 지닌 호랑이띠도 좋은 인연이 될 것입니다. 호랑이띠는 오행 중 인목의 기운을 강하게 지니고 있어 여러분의 을목과 서로 지지하고 협력하는 관계를 이룹니다. 이는 마치 든든한 형제가 되어 여러분의 길을 함께 걸어가는 것과 같습니다. 이들과 함께하면 마음의 위안을 얻고 서로의 지혜를 나누며 어려운 문제를 함께 해결해 나갈 수 있습니다. 상극띠 지혜롭게 대처해야 할 관계. 다음으로 여러분의 지혜를 시험할 상극의 인연들입니다. 이 관계들을 미리 알고 지혜롭게 대처하면 오히려 더 큰 깨달음을 얻게 될 것입니다. 첫 번째로 주의해야 할 띠는 바로 소띠입니다. 양띠와 소띠는 충미충의 관계에 있습니다. 이들 띠는 서로 대립하고 부딪히는 기운을 지니고 있어 사소한 오해가 큰 갈등으로 번지기 쉽습니다. 양띠의 온화함과 소띠의 고집이 만나면 서로를 이해하기 어려운 상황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달에 소띠와 함께하는 중요한 결정이나 감정적인 논쟁은 피하는 것이 현명합니다. 이 관계는 여러분의 인내심과 포용력을 시험하는 기회이니 상대방의 마음을 먼저 헤아리는 노력을 통해 더 큰 평화를 얻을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주의해야 할 띠는 바로 개띠입니다. 양띠와 개띠는 술미형의 관계에 있습니다. 형 관계는 서로에게 불편함을 주고 사소한 오해나 불신으로 인해 관계가 틀어지기 쉽습니다. 이 관계는 여러분의 내면에 잠재된 불안정성을 건드릴 수 있으니 자신을 믿되 교만한 마음을 버리고 겸손한 자세로 임해야 합니다. 이 달에는 개띠와의 관계에서 자신의 감정을 솔직하게 표현하고 상대방에게 너무 많은 것을 기대하지 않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의 에너지를 소모시킬 수 있는 띠는 바로 쥐띠입니다. 쥐띠의 자수 기운은 여러분의 미토, 즉 건조한 흙의 기운에 의해 빠르게 흡수될 수 있습니다. 이는 여러분이 쥐띠와의 관계에서 일방적으로 감정을 소모하거나 에너지를 빼앗기는 듯한 느낌을 받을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 관계는 여러분의 에너지를 현명하게 관리하는 법을 배우는 귀한 기회가 될 것입니다. 상대방에게 너무 많은 것을 주려 하기보다는 자신의 마음을 먼저 살피는 지혜를 발휘해 보세요. 행운 색상 운명에 힘을 더하는 색깔. 사랑하는 천구백오십오 년 양띠 여러분, 이천이십오 년 시월은 여러분의 운명에 힘을 더해줄 행운의 색상을 가까이 함으로써 더 큰 행운을 얻을 수 있는 달입니다. 색은 단순히 시각적인 요소가 아니라 여러분의 기운과 조화를 이루어 운명의 흐름을 더욱 강력하게 만들어주는 신비로운 힘을 지니고 있습니다. 첫 번째 행운색은 바로 푸른색과 검은색 계열입니다. 이 색상들은 오행 중 물의 기운을 상징하며 이 물 기운은 여러분의 타고난 을목을 자양분 삼아 키워주는 어머니와 같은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특히 이달 초반의 을유월에는 유금의 날카로운 기운이 여러분에게 압박을 줄 수 있는데 물의 기운은 그 강한 금 기운을 부드럽게 흘려보내어 여러분의 마음과 몸에 가해지는 긴장을 완화해 줄 것입니다. 이 색상들을 가까이 하면 복잡한 문제 속에서도 마음이 차분해지고 올바른 해답을 찾을 수 있는 명료한 지혜를 얻게 될 것입니다. 중요한 결정을 앞두고 있거나 마음의 평화가 필요할 때 이 색상들을 가까이 해보세요. 두 번째 행운색은 바로 붉은색, 주황색, 보라색 계열입니다. 이 색상들은 오행 중 불의 기운을 상징하며 이 불 기운은 여러분의 타고난 을목을 활활 타오르게 하여 재능이 빛을 발하도록 도와줄 것입니다. 시월 후반에 병술월이 시작되면 여러분의 창의적인 능력이 만개하는 시기가 찾아옵니다. 이 시기에 이 색상들을 가까이 하면 여러분의 노력이 더욱 빛을 발하고 주변의 인정과 찬사를 받는 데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중요한 발표나 면접, 혹은 사람들에게 자신을 드러내야 하는 자리가 있다면 이 색상들로 용기와 열정을 더해 보십시오. 이 색들이 여러분의 운명에 불꽃을 피워줄 것입니다. 길일 운명의 항아리에 복이 쌓이는 날들. 사랑하는 천구백오십오 년 양띠 여러분, 이천이십오 년 시월 중 여러분에게 특히 길한 기운이 가득한 날들을 행운도령이 알려드립니다. 이 날들의 기운을 잘 활용하여 중요한 일들을 계획하시면 하늘의 도움을 받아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 시월 일일은 음력 팔월 십일 을유월 계묘일입니다. 이날은 여러분의 운세에 긍정적인 기운이 가득한 날입니다. 계수는 여러분의 을목을 자양분 삼아 키워주는 단비와 같으니 새로운 계획을 세우거나 창의적인 아이디어를 생각하기에 좋습니다. 또한 묘목은 여러분과 해묘미 삼합을 이루는 귀한 존재이니 주변 사람들과 함께하는 일을 시작하면 좋은 결과를 얻을 것입니다. 이날은 혼자서 모든 것을 하려 하기보다는 주변 사람들과 소통하며 함께하는 지혜를 발휘하면 큰 행운을 얻게 될 것입니다. 시월 십삼일은 음력 팔월 이십이일 을유월 을묘일입니다. 이날은 여러분의 타고난 기운이 가장 강해지는 날입니다. 일간인 을목과 일지인 묘목은 모두 여러분의 을목 기운과 완벽하게 일치하니 여러분의 재능과 인내심이 빛을 발하는 날입니다. 이날은 주변의 시선에 흔들리지 않고 여러분의 진정한 모습과 능력을 마음껏 펼치기에 더없이 좋습니다. 어려운 문제에 부딪혔다면 이날에는 자신의 직감을 믿고 과감하게 나아가십시오. 여러분의 내면에 숨겨진 힘이 모든 어려움을 극복하게 해줄 것입니다. 시월 이십일일은 음력 구월 일일 병술월 계해일입니다. 이달의 기운이 바뀌는 중요한 전환점입니다. 을유월의 날카로운 기운이 끝나고 새로운 병술월이 시작되는 신성한 날입니다. 계수는 여러분의 마음을 차분하게 가라앉혀주고 해수는 여러분과 해묘미 삼합을 이루는 기운의 시작점이니 지난달의 어려움을 완전히 털어내고 새로운 시작을 하기에 완벽한 날입니다. 이날은 과거의 아쉬움을 뒤로하고 마음을 정화하는 명상이나 새로운 환경을 찾아보는 노력을 한다면 큰 운을 맞이할 것입니다. 시월 이십팔일은 음력 구월 팔일 병술월 경오일입니다. 이날은 여러분의 재능이 빛을 발하는 날입니다. 경금의 기운은 여러분에게 안정감을 주며 오화는 여러분의 재능을 밝히는 불꽃과 같습니다. 특히 여러분의 띠인 미토와 오화는 오미육합을 이루어 여러분의 운세를 안정적으로 이끌어줄 것입니다.
이날은 여러분의 뛰어난 능력을 사람들에게 알리기에 더없이 좋은 날이니 자신의 가치를 당당하게 보여주십시오. 여러분의 노력이 큰 인정과 보상으로 돌아올 것입니다. 이날은 여러분의 행운이 정점에 달하는 때이니 하늘의 축복을 온전히 받아들이십시오. 사랑하는 천구백오십오 년 양띠 여러분, 이천이십오 년 시월은 여러분의 인내와 강인함을 시험하는 달이지만 동시에 여러분의 진정한 가치를 발견하고 빛을 발하게 되는 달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의 삶은 이미 하늘이 빚은 아름다운 걸작이니 스스로를 믿고 나아가십시오. 행운도령이 늘 여러분과 함께하며 여러분의 길에 등불이 되어드리겠습니다. 이제 이 영상을 마무리하며 여러분의 삶에 진심으로 평화와 행운이 가득하기를 기원합니다. 여러분이 걷는 모든 길이 행복으로 이어지고 마음속 깊은 곳에 품은 소망들이 모두 현실이 되기를 바랍니다. 행운도령 채널이 여러분의 삶에 든든한 길잡이가 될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로 따뜻한 응원 부탁드립니다. 혹시 마음속에 품고 있는 소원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 소원이 이루어지도록 제가 이 모든 기운을 담아 간절히 기도해드리겠습니다. 이 가을 늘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기를 행운도령이 간절히 기원합니다. 여러분의 인생에 가장 아름다운 순간들이 찾아오기를 바라며 다음 운세 이야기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